가수 송가인이 최근 콘서트를 마친 뒤 제주도로 떠나 휴식을 즐기고 있는 근황이 전해졌다. 이번 여행지는 제주 본섬 동쪽에 위치한 우유지오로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한적한 분위기로 유명한 섬이다. 송가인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러 장의 사진과 짧은 글을 남기며 팬들과 소통했다. 화사한 미소와 여유로운 표정이 담긴 사진 속 그는 콘서트 무대에서의 강렬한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었다. 우도는 제주도에서 배로 약 십오 분 거리의 작은 섬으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해안 절벽, 하얀 산호가 깔린 해변, 그리고 독특한 지형으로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높다. 송가인은 우도의 주요 명소 중 하나인 건멀레 해변과 하고수동 해수욕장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다. 햇살이 비치는 바다와 하늘, 그리고 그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그의 모습은 마치 한 폭의 풍경화 같았다. 이번 여행은 지난달 서울에서 열린 대규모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뒤에 짧은 휴식으로 알려졌다. 당시 공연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변함없는 인기를 입증했다. 송가인은 무대에서 폭발적인 가창력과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특히 이번 콘서트에선 기존의 트로트 레퍼토리 외에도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다는 평가를 받았다. 콘서트 이후에도 그는 지방 소도시 공연, 방송 촬영 등 바쁜 일정을 소화했지만 이번 제주 여행을 통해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을 가졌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제주도 바람과 햇살이 너무 좋아요 라는 짧은 글과 함께 웃음 가득한 사진을 올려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팬들은 댓글로 힐링 잘하고 오세요. 우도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언제나 건강하세요 등의 응원을 보냈다. 송가인은 여행 중에도 팬들과의 교감을 잊지 않았다. 그는 우도의 카페, 해안 산책로, 전통 마을 등을 방문하며 일상적인 순간을 사진으로 담았다. 사진 속 그는 편안한 옷차림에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있었지만 특유의 밝은 분위기는 숨길 수 없었다. 특히 우도 특산물인 땅콩 아이스크림을 손에 들고 환하게 웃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다. 우도는 제주 본섬과 달리 비교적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로 유명인들도 종종 휴양을 위해 찾는 곳이다. 섬의 면적은 육 점 일팔 토토로 작지만 해안선을 따라 펼쳐진 경관이 다채롭다. 송가인이 방문한 건멀레 해변은 검은 모래와 자갈이 섞인 독특한 색감으로 유명하며 하고 수동 해수욕장은 하얀 산호사와 투명한 바다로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높다. 그는 두 곳 모두에서 사진을 남기며 자연이 주는 선물에 감사한다는 소감을 밝혔다.
그의 이번 제주 여행 소식은 국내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큰 관심을 받았다. 팬들은 그가 바쁜 활동 속에서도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모습을 반가워했다. 또한 송가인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보여준 제주와 우도의 풍경은 여행 욕구를 자극하며 일부 여행사는 이를 테마로 한 소규모 여행 상품을 기획하고 있다. 송가인의 활동은 단순한 음악 공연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행사에 출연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왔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직접 팬들을 만날 기회가 줄어든 상황에서도 온라인 콘서트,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해왔다. 이번 우도 여행은 그에게 있어 재충전의 시간이자 팬들에겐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다. 그가 올린 사진 속 배경에는 우도의 푸른 바다와 초록빛 목초지가 펼쳐져 있었다. 일부 사진에서는 자전거를 타고 해안도로를 달리는 모습도 포착됐다. 우도의 해안도로는 총 십칠 킬로미터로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도는데 두어 세 시간이 걸린다. 송가인은 바람이 조금 세지만 시원하고 기분 좋다는 글과 함께 자전거 여행 소감을 전했다. 팬들은 그의 건강한 모습에 안도하며 다음 앨범 준비도 파이팅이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송가인의 우도 방문 소식은 제주 지역 주민들에게도 반가운 소식이었다. 일부 지역 상인들은 연예인 방문이 알려지면 관광객이 더 늘어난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실제로 송가인이 방문한 카페와 해변에는 송가인 인증샷 명소라는 문구가 붙으며 관광객의 발길을 이끌고 있다. 이는 유명인의 방문이 지역 관광에 미치는 긍정적 파급 효과를 잘 보여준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휴가를 넘어 자연과 사람, 그리고 문화가 어우러진 시간을 담고 있다. 송가인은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준 화려함과 달리 자연 속에서 소탈하고 평범한 모습을 드러냈다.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바쁜 일상 속에서도 나만의 휴식을, 나만의 휴식을 찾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우도 여행을 마친 그는 다시 본격적인 활동 준비에 나설 예정이다. 소속사 측은 송가인은 하반기 전국 투어 콘서트와 방송 출연을 병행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할 예정이라며 이번 여행을 통해 얻은 에너지를 무대에서 팬들에게 전할 것이라고 전했다. 또한 그는 다음 앨범 작업에도 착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새로운 음악 속에서 이번 제주 여행에서 받은 영감이 어떻게 녹아들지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결국 송가인의 우도 여행은 단순한 연예인 근황을 넘어 바쁜 삶 속에서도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 자연과 교감하는 모습이 주는 울림이 크다. 팬들은 그의 여행 소식에 함께 웃고 또 그가 보여줄 다음 무대를 기다린다. 푸른 바다와 하얀 모래, 그리고 그 속에서 빛나는 송가인의 미소는 오래도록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